Yeah. Told my brothers one day we gon' make it. We just gotta grind for that paycheck. Mama told me one day I'll be famous. Remember when she used to say she hate this? Back then they would laugh when I say shit. Now I'm inside all them people's playlists. Said one day I'll be stomping on them stages.
엔딩 처리까지 하고.
But right now we just
<laughs>
여러분, 저희는 지금 주말이고 뉴캐슬에서 <laughs> 언니가 또 내려왔어. 여러분, 절대 뉴캐슬이 가까운 곳이 아닙니다. 런던이랑.
그만큼
Once again. 야.
할 일이 없다는 거지.
아, 뭔 소리야.
<laughs>
그래서 4시간을 또 이제 기차를 달려가지고 어제, 아, 그러니까 오늘 새벽 1시지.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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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양.
오늘 새벽 1시에 도착해서 자고 캠든 쪽에 스시를 먹으러 갑니다.
<laughs> 아니, 개드립 치는, 아니 개드립 치는 이제 재미로 이제.
야, 내가 얘기하고 있잖아.
<laughs>
그래서 저희는 스시를 먹으러 갑니다.
다음 또 먹어야지.
와, 냄새 진짜 좋다, 근데.
근데 하나밖에 안 나와. 네 개밖에 안 나와.
짠, 스시가 나왔습니다.
어,
서울 사람이에요.
서울 사람이에요.
서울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서울 사람 아니야. 여러분, 이건 2차. 그냥 plate 하나 더 시켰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여러분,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 근데 사실 배가 너무 고픈데.
고픈데?
아니, 배가 너무 <laughs>
많이 먹어 누나.
내가 너무 배가 부르지만 그래도 먹어야지.
I'm starting to think it doesn't have to be this way. I don't have to wash away the pain with liquid courage, liquid courage.
여러분, 여기 배에서 이렇게 택배 파는 거예요.
I lick the scourge, I lick the scourge now.
접시합니다.
I'm starting to think it doesn't have to be this way. I don't have to wash away the pain with liquid courage, liquid courage. I lick the scourge, lick the scourge. You know what I've been through. It feels like there's no use, but I won't be happy too. Maybe 2020 is the year I bloom. For crying out loud, fuck you. I'ma turn a new If it's true, no time to be.
짠! 여러분 진짜 한국이 따로 없죠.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나도 짠해야지.
안 먹자.
너 짠하고 그거 3분의 1은 마시니?
아니, 안 짤 거야.
아니 맥주로 취해?
나 취하지.
맥주로?
짠!
하나, 둘.
아 맞아. 찍을래?
얼른!
찍자 찍자.
짠!
오.
되게 느낌 있게. 그러네, 된장하고 올리면 되네.
여러분 양념고기.
저장하고.
양고 양고.
양고.
양보라.
맛있어. 그리고 여러분 쌈.
고추장 찍어 먹을래?
고추장 맛이 안
그래서 다 올렸다.
고추장 찍어 먹자.
아 센스 봐. 지헌이 할머니. 아 센스 좋지 않냐?
그지?
방금까지 엄청 핑크색이었는데 살짝 색깔이 좀 그렇네. 여러분 저 지금 출근 준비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하늘이 진짜 예뻐. 아까 완전 핑크색이었는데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방금까지 완전 보라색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엄청 연한 색으로 바뀌었네. 근데 예쁘죠? 전 출근했고 커피를 사러 갑니다. 아침부터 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커피 없이는 더 이상 못 버틸 것 같아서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이거 보지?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들어왔는데 여기 여드름이 났어요.
소고기 양념?
소고기 양념에 그 닭갈비 소스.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 붙였습니다. 아 근데 이걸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라 저희 룸메 중 한 명이 한국에서 택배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5개가 와.
그래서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야, 그래가지고 양파 막 이런 거랑
네.
여러분 이거 보세요.
해서.
이거 받는데 23만 원 나왔대요.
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그리고 닭갈비, 그리고 극한 체험, 아, 이건 볶음면이네?
지금 이거 그거 수지풀 아니야 이거?
네.
이건 볶음면 틈새라면이고, 이거는 극한체험 틈새라면? 틈새라면보다 더 매운 거예요.
전 아마 죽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저기 위에 이렇게 식량을 쌓아놨습니다.
아, 근데 이게 다가 아니야.
그러면?
저기 주방에 넣어놨어.
아, 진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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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all 닭갈비 소스.
우와!
So, are we having dakgalbi or curry tomorrow?
네.
짠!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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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laughs>
귀엽다.
김치만두예요.
김만.
응. 맛있다.
맛이 어떤가?
맛 진짜 맛있다.
맛있나?
응. 흘렸어요. 오. 옷이 안 묻었다. 안 묻었나? 난 안 주는 줄 알았는데.
아, 미안, 미안.
아침에 병가를 냈고요.
깨병 깨병.
아니에요. <laughs> 자고 일어나니까 좀 괜찮아져서 편집을 방금 다 했고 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뭐 사실 거죠?
아, 치킨이요. <laughs> 여러분, 빵은 뭐가 맛있나요?
치킨이요? Cornbread 추천드립니다.
햄버거 이거인가요?
네. 맛있어.
이거 살까? 맛있어 보이는 거 제일 큰 거 사야지.
네.
이거 사야겠다. 여러분, 영국 세인즈버리에서는 이렇게 빵을 잘라서 가지고 갈 수 있어요. 이런 거 사면은. 근데 저도 처음 해봐요. 이거 어떻게 해요? Like this?
Yep.
Yeah. And then close it.
Yeah.
And then choose medium or thick.
Go for medium. Yeah.
여러분, medium 누르면 됩니다. 오, 우와!
Yeah.
Okay.
오! 이렇게 해서 손으로 꺼내야 돼?
손, 그 봉투를.
아, 이렇게?
Yes.
오, yes.
And then push.
지금 한 조각 꼬투리.
여러분, 지금 집에 가고 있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예요. 어? <laughs> 저희는 장 보고 집에 와서 이제 KFC를 먹을 겁니다.
와.
이 불닭 소스와.
치킨 소스 꺼낼까?
한다.
Okay.
몇 번? How many?
Do 10.
10.
10?
No, you should do 20 because it's half the way.
하.
Hear that knees crack.
둘.
지금 운동이 아니라 벌칙하는 것 같아 지금.
셋. What's four?
벌칙, like you lose a game, so you have to do punishment.
4. 5. Look forward. <laughs> 7.
Eyes here, eyes here, eyes here, eyes here, eyes here, eyes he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하나 더, 하나 더. You can do it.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할 수 있다.
마지막!
하나만 더, 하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없다! 정말 하루하루 바쁘게 지금 놀고 있는데 오늘은 브라이튼을 갑니다. 동생이랑. 제가 이제 영국 온 지 한 8개월? 8개월인가? 9개월 정도 돼가는 것 같은데 브라이튼을 제가 진짜 진짜 가고 싶었거든요. 제가 대학생 때 그 어학연수 갔던 곳이 브라이튼이에요. 그래서 런던 오면은 꼭 다시 가봐야지 했는데 뭔가 자꾸 마음이 너무 뭉클한 거예요. 옛날 생각날 것 같고. 그래서 못 가고 있다가 이제 이번에 크리스마스 holiday 기간이 기니까 지금 동생이랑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이튼 가려고 기차역에 왔어요. 짠! 저희는 브라이튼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요. 날씨는 별로 안 좋은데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와, 여러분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진짜 한 22살, 21살 때 왔던 그 곳이 좀 그대로 남아있어요, 지금. 그래서 오는 길에도 제가 엄청 자주 들렸던 펍이나 이런 데도 지금 봤고 바다를 일단 먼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이튼 피어 가서 바다를 보고 밥을 먹겠습니다, 밥을.
I used to take myself out on dates.
Open my own damn doors, pay for everything on my plate. Sometimes I'd even get the steak. 'Cause I got it like that. Always had my own bag, never needed no man to rely on. Got two good shoulders to cry on. I was alright on my own till I fell, but it wasn't fate. And I couldn't tell at the time, but I was my own soulmate. It's like I forgot I was fine, let you treat me any kind of way. Now I'm free, I gotta celebrate. You couldn't see everything and stay. That I wasn't afraid to say, yeah. If I gotta choose me, I won't be afraid to. If I gotta choose me, I gotta do what I gotta do. When I love you, I lose me. Now I can't be attached to you no more. I like me better when I wasn't yours. I'm going back, I'm going back, I'm going back, I'm going back, I'm going back to who I was before. I like me better, I like me better, I like me better, yeah, yeah. I like me better, I like me better when I wasn't yours. I like me better, I like me better, yeah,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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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gave you all that you asked of me.